나는 삼십 대 후반이 되도록 단 한 번도 자취를 해본 적이 없다. 결혼하기 전에 자취 한번 해보는 게 나의 오랜 로망이자 꿈인 사람인데 불안정한 수입, 오래 짙어져 버린 의존하는 삶을 사는 습관들을 깨고 나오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았다. 그러다 보니 나름의 탈출구를 찾고 있었는데 한국에서 자취를 하지 못한다면 해외로 도피나 해보자 라는 마음이 항상 가슴 깊게 작용했던 것 같다. 이천이십이 년 대기업 퇴사 후에 계획에 없던 해외여행을 네 번이나 다녀오면서 이 도피의 맛을 알아버린 것 같다. 그 이후 전재산을 탕진해가며 무리하게 다녀온 파리 여행까지 후회는 일절 없었지만 현실적인 대가를 톡톡히 치른 한 해를 보내다가 또 힘겹게 모은 돈으로 여행을 가도 스스로 납득할 만한 그럴듯한 이유를 만들어 놓고 떠난 베트남 여행을 시작으로 참을 수 없는 답답함 때문에 떠난 일본 여행, 그리고 지금이 아니면 안 될 것 같아서 떠난 치앙마이 한 달 살기의 여정이 시작된 것이다. 십사 일 차가 된 지금 내가 하고 싶었던 것들을 전부 하고 있냐고 물어본다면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 일단 자유로운 생활 속에서 루틴을 찾고 싶었던 나는 일본어 공부, 편집에 집중한 일상을 보내려고 했는데 세 번의 이사와 교통비 폭탄이라는 변수 때문에 이 주라는 시간을 흘려보냈고, 이런 교통편의 한계를 극복해내기 위해 한국에서 오십만 원이 넘는 돈을 들여 이종 소형 면허, 국제면허를 당당히 들고 왔지만 결국엔 도로가 무서워서 빌리지도 못하고 두려움에 찬 얼굴로 도로에서 운전해본 적 있냐라는 질문에 없다고 너무 솔직하게 말해서 빠꾸를 당하기도 했다. 결국 나는 스쿠터를 빌려 조심히 설설 다녀볼 예정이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다 보니 어느덧 한국은 추석 시즌이 되었고 나는 매해 생각만 했던 내년 추석엔 한국을 무조건 떠야겠다라는 일련의 다짐을 의도치 않게 실현하고야 말았다. 사실 엄청나게 누군가 푸시하는 건 아닌데 스스로가 아직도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다는 것과 결혼 안 하냐는 고질적인 질문이 한국 사회에 아예 없지 않다는 것. 지금까지는 혼자 있는 게 너무 편하고 즐겁고 바쁘게만 지내왔는데 치앙마이 한 달 살기를 하면서 아이러니하게도 한국인들이 굉장히 많은 곳에 머물게 되었고 부부가 나란히 오순도순 걸어가는 모습을 계속 마주하게 되는데 와, 여기는 남편이랑 오면 진짜 좋겠다라는 생각을 처음 해봤다. 내 미래 남편은 어떤 사람일까? 등의 생각을 하면서 홀로 나름 씩씩하게 지내고 있는 중이다. 여전히 나는 한국 사회에 있는 눈치 보는 문화와 정해진 정답 속에 살아가는 생활이 불편하기만 하다. 내가 정답이 아닌 삶을 살고 있으니까. 여기에서의 나는 누구 눈치 볼 필요 없이 그저 나만의 루틴대로 나만의 가치관대로 살아가면 그만인 것이라 조금 더 나만의 진득한 무언가를 찾아가고 싶은 마음이 크다. 치앙마이 생활의 가장 큰 걸림돌이라고 한다면 첫 번째 교통편이 되겠고, 두 번째로는 저렴한 것 같으면서도 은근히 비싼 곳이라는 것. 사실 어디에서 살던 어떻게 생활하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현재로서는 심적으로 교통비의 출혈이 가장 큰 것 같다.
그래서 이 주 동안 썼던 경비를 산출해서 얼마나 더 지낼 수 있는지를 계산 후에 기간을 연장할 생각이다. 치앙마이 생활을 브이로그로 가볍게 올리기 전에 현재 상황을 정리해 놓고 싶었고 오토바이 문제를 얼른 해결해서 안정된 상태에서 나만의 루틴 중 하나인 유튜브 시도도 여러 가지를 해보고 싶다. 그럼 앞으로 치앙마이 이십사 시간 기대해주길 바라면서 대한민국 모든 이들이 행복한 추석을 보냈으면 하는 바람이다. 즐겁고 따뜻한 한가위 보내세요. 우리 가족들도 너무 사랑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소스가 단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기름이 왜 이렇게 많아? 안 먹을 게 없어. 잘 부어라. 잘 부어라! 조금 흘렸어요. <laughs> 짜잔!
ให้ยังไง
뛰어다니. What the end?
โอ้มีตัวเดียว ตายิ่งไม่ดีอยู่เนื้อมีแค่ตัวเดียว ที่ส่วนใหญ่
음, 향신료 맛.